기도를 배워가고 계십니까? 기도는 기도에는 기도로밖에 배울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과의 사귐, 예수님과의 사귐, 아버지와의 사귐에서 예수님을 알고 성령님을 알고 아버지를 알게 되는 시간들 였습니다. 점점점 알아갑니다. 죽을 때까지 알아갑니다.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 인생의 목표가 부활과 십자가 되는 이 시간, 하루 종일 되길 바랍니다. 요한복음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 주겠다. 너희가 무엇이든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내 이름으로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것이다. 예, 구하라. 할 수 있는 분. 왜 구하라 했을까? 예수님이 기도를 통해서 알아가게 됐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직접 알려주십니다. 당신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 속에서 당신의 죄들을 구체적으로 분명하고 선명하고 명확하게 두실 때 당신은 예수 피 속에 있는가? 질문을 드렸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계속 예수 피 속에서 성령이 우리의 범죄들을 들춰주실 때 인정하고 고백하고 죄들을 기뻐하면 내 안에 죄들이 있음을 몰랐습니다. 또 인정하기 싫었는데 인정할 수 있어 감사드립니다. 거룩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구합니다. 범죄들이 있을 때 들춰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많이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죄의 종이 아니라 온전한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 피 속에서 예수님의 육체를 뚫고 아버지 보좌에 나아가 있는 의의 종이 지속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당신은 성령께 당신의 죄들을 들추되 기쁘고 행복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가? 당신에게 부흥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혔으며 성령님의 기도에 몰두하고 있는가? 또 질문하시고 또 질문하시고 계속해서 질문하는 순간순간 모두가 다 모든 삶이 질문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를 선물로 받았고 하나님께 당신을 기도의 사람으로 이미 만들어 놓으셨는가? 전적으로 100% 동의하고 그렇게 된 선한 일을 하게 된 예수님 명령했습니다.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기도하라고. 기도는 명령입니다. 명령은 약속이고 성취다. 또한 약속은 명령이고 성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것을 다 설명이 되었고 확증이 되었다라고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분명하십니까? 여러분의 아직도 생각이 옳다고 우기고 있습니까? 바랍니다. 오늘은 존 하이드라는 기도하는 하이드 책을 썼습니다. 제가 한 권을 소작을 찾아서 가지고 창에 어떻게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판이 되어가지고 요즘은 들을 잘 만들어낸 평범한 그리스도인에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하는 무릎을 사는 그리스도인에서 책에 기록해놨 인용을 하고 배를 타고 선교사로 부임하기 위해 인도로 가는 도중에 그 를 인용해가지고 하이드란 책에서 인용해서 저자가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저자가 기록을 해놓은 거를 우리 오늘 같이 보겠습니다. 나의 아버지에게는 외국에 선교사로 나가기를 무척 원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던 한 친구분이 있었습니다. 이 하이드라는 이 또 교사님도 아버지가 목사님이십니다. 친구분이 계셨는데 선교사로 나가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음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가지 못하게 했고 자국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이루도록 하셨는가 봅니다. 그 친구분은 배에 탑승한 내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 지금처럼 뭐 이런 것이 아니에요. 배를 타고 옛날에 뭐 수십 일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중간에 뭐 기름도 해야 되고 사람도 멈춰야 됩니다. 편지를 써서 배에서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했는가 봅니다. 그 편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존, 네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까지 나는 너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내용이 있었는가 봅니다. 헌신을 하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선교사를 갔는데 이 편지를 받고 존 하이드는 상한 감정이 되고 화딱지가 났다고. 나는 그 편지를 읽은 후에 꼬깃꼬깃 구겨서 갑판에 던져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 친구분이 내가 성령 침례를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나 내가 그런 준비도 없이 인도로 가고자 했다고 생각한 것이라고 여기서는 화가 치밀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게 점차 제대로 된 판단력이 돌아왔을 때 나는 그 편지를 집어들고서 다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정말 내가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한 것이라면 반드시 받을 필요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열받으니까 가지고 편지를 잊어버려.
격한 분노가 일어나고 이성을 잃어버릴 정도로 화가 치밀어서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는다는 것이 자신의 지금 행동에 감정에 다 보여준 겁니다. 나는 치밀어 오르는 화와 싸우면서 갑판 위를 걸었습니다. 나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이 편지를 쓴 분을 사랑했고 그가 거룩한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점차 그의 말이 옳고 나는 선교사가 되기 합당하지 않다는 확신이 내 마음속에 생겨났습니다. 이런 상태가 2, 3일 동안 지속되었고 결국 나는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자인지를 느꼈습니다. 마침내 일종의 절망에 빠진 나는 하나님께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 내 자신의 실상이 내게 보이기 시작했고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 야심을 가지고 있었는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배를 타고 자신의 실상으로 보지 못 3일이 지나고 성령이 자기 하는 것을 성령에 사로잡혀 있자 범죄한 교만함이 오만함이 득한 그 모습을 봅니다. 어떻습니까? 주일날 월화 3일을 지내시면서 어떠셨습니까? 예수님과 사귀면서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 직접 배워가고 있으면서 도움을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까? 존 하이드가 인도에 도착했는데도 아직 성령 충만이 안 되었다. 이거 아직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했습니다. 훈련이 됐습니다. 어떤 훈련? 몸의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 그리스도 피 속에서 성령에 살아가는 영적인 훈련은, 경건의 훈련은 아직 안 된가. 그래도 정신을 좀 차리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동료 선교사의 야외 집회에 참석하게 됐답니다. 그 선교사가 말씀을 전했고 나는 그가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시는 진정한 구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설교가 끝났을 때 어떤 점잖은 신사분이 유창한 영어를 구사해서 그 선교사에게 그 자신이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해 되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소개한 대로 자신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 죄가 끝난 것이, 그리고 당신의 그 죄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죄들이 얼마나 큰지를 알고 그 예수님의 죽으심만이, 그 피만이 내 죄를 덮을 다 알 수 있다는 말로 당신은 그러고 그렇게 받고 예수를 소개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했답니다. 그런데 하이드의 이 질문이 나의 마음속으로 파고들었다라고. 왜냐하면 만일 내가 그런 질문을 받았다면 나는 나의 삶 속에 아직 제거되지 않았는 죄가 있다는 것을 아는 까닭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온전히 구원하셨다고 고백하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죄들이 들춰지었어요. 그 죄들을 숨기고 있는 이 하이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행위가 옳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하고 하이드 얼마나 더라는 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 그 피 흘림으로 죽지 않았다면 죄가 어떻게 됐어요? 머리가 아니라 진짜로 여러분의 죽음이 얼마나 큰지, 사망이 영적으로 이미 죽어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어둠이 어떤 것인지를, 그 죄로 죽은 나 자신이 어떤 것인지가 분명하고 선명하게 확실하게 들춰졌습니까? 예수를 전하지 못한, 또 예수를 들어서 사람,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 존 하이드가 그렇다라고 선교사라고 똑같이 내가 그런 사람이다. 나에게 질문했다면 나는 대답을 못. 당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죄를 다 근본적인 죄와 그 죄들의 결과들을 예수님이 죽어 주셔야만 이 죄 문제가 해결돼. 이게 해결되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 앞으로 갈 수가 없다. 구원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실체가 되냔 말입니다. 그래서 하이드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구주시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선포하면서 정작 내 자신과 관련해서는 나를 죄로부터 건지셨다고 고백하지 못하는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예수 믿어, 예수 믿어 라고 무엇인지 편하려고, 가족들에게 예수 믿어 이제 뭐 하려고, 나 편하려고, 내가 좀 너로부터 좀 편해보자, 대접 좀 받아보자, 내가 너로부터 좀 이제 불편함을 좀 덜 들어보자, 내 마음대로 좀 해주라, 이 말 얘기. 교회에서 쟤들의 고백이 그거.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지라, 성령이 누군지 내 안에 죄들이 들춰지니 얼마나 복음을 부끄러워했는지, 예수를 부끄러워했는지, 나를 편하자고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했다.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 존재하실 부활하셔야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만 된다는 것, 또 내 몸이 부활해야 한다는 것을, 내가 어떤 존재 가치가 있다는 것을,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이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내가 저희가 어떤 죄인지, 내가 죄들을 범한 것이 어떤 크기의 죄들인지 알겠습니다. 왜 성령께서 죄들을 주시고 우리 교회 수년 동안 죄들을 인정하고 죄 문제를 그렇게, 죄 크기가 얼마나 큰지 오직 예수의 죽으심으로만, 죄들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예수의 죽으심으로 그 죄로 죽은 나를 살려냈습니다. 예수의 죽으심만 해결합니다. 크기를, 깊이를, 넓이를, 죄의 크기를, 죄의 뿌리를 인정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이드는 나는 내 방으로 돌아와서 문을 걸어 잠그은 채 주님이 내게 두 가지 중 하나를 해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주님이 내게 나의 모든 죄, 특히 내가 아주 쉽게 걸려드는 죄를 이길 수 있게 해주시거나 미국으로 돌아가서 무엇인가 다른 일을 찾아보게 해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죄들을 나쁜 사람이야라고 책망하기 위해서 그래요. 성령, 하나님의 영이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그러셨기 때문에 나팔이 되었습니다. 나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래서 우리 교회의 죄들을 예수님의 죽으심이 무엇이, 예수님의 부활이 성령께서 가르쳐 교회가 하나 되고 이루어지고 영적인 것입니다. 죄로부터 시작되지 않는다면 할 수가 없습니다. 죄가들이 들춰지지 않는다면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아서 열심히 하고 하면 되지라고 여러분 수차례 되니까 이렇게 기도책을 책을 통해서 대신 전하고 있습니다. 임석현 말은 임석현의 말이라 믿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책을 통해서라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아주 귀한 겁니다. 나는 내 자신의 삶 속에서 내가 직접 경험한 복음의 능력을 전할 수 있을 때까지는 강단에 서서 복음을 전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는 그것이 정말 이치에 맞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내게 나를 모든 죄에서 건져줄 수 있으시고 기꺼이 건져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실제로 주님은 나를 나도 모든 죄에서 건져주셨고 그 이후로 나는 그것에 대해 전혀 의심을 갖지 않아요. 그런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받습니다. 저도 그런 질문을 머뭇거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제 문제를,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성령이 예수 안에 있는 걸, 예수님 내 안에 있는 것을 알려주시고 성령이 아버지 안에 있는 걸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걸 알려주시고, 이게 확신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제 문제를 끝내셨고 이 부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존재하심을 예수로만 하는 것을. 그러니 이미 그 약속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나를 죽은 사람을 살려내서 하나님 나를 옮겨줬다는, 이미 옮겨졌다는 거예요. 성령이 인치시고 보증을 서고 계시다는, 내 안에 성령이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구원의 악신과 죄로 살려냈다, 끝났다는, 완전히 용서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그 죄의 크기가, 무게가 얼마나 큰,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얻었다는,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을 얻고 아버지에 나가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확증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 목사님과 그러는 역할을 해서 예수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여러분이 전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고백이다. 교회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 예수님의 죽으심의 용서함을, 내 죄가 무엇인지를 다 성령께 들춰주시고, 그리고 여전히 범죄함들을 들춰서 예수의 죽으심을 더 이 피 속에서 알게 해주시고, 예수의 부활을 더 알게 해서 이 땅에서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주를 위해, 너를 위해 살아가는, 교회를 위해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셨습니다. 모두가 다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 후에, 즉 오직 그런 후에 비로소 존 하이드는 기도하는 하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나도 오직 그렇게 온전히 항복해서 죄의 권세로부터 분명하게 건짐을 받은 후에야 비로소 응답받는 기도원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죄, 예수님의 죽으심, 부활, 실체가 되길 바랍니다. 어떤 알지 못하는 사람이 당시에 세상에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존 하이드를 위해 기도하였고, 그의 기도로 말미암아 존 하이드에게 그런 복이 임하여서 지금은 모든 사람에게 기도하는 하이드로 알려진 인물을 탄생시켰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조금 전에 마음속으로 자기는 기도하는 하이드가 될 가망이 없다고 말했습니까? 물론 우리가 그렇게 많은 시간을 기도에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육신적인 이유나 그 밖에 다른 이유로 우리는 기도를 오랜 시간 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름도 알려지지 않는 저 아버지의 친구가 존 하이드를 위해 기도했듯이 우리 모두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내려주시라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교회의 목회자들이나 교회 지체들이나 당신의 친구나 당신의 가족에게 복을 내려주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만 하면 우리는 그 어떤 사역도 다 우리의 사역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존 하이드가 그랬던 것처럼 온전히 항복해야 됩니다. 예수님에 굴복해야 됩니다. 죄들을 들춰냈습니다. 예수님, 내 주인님이십니다. 굴복되지 않는다면은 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나를 위해서, 지체들 위해서 꼭 성령으로 충만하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 무엇인지, 예수만 전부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임석현 형제가 예수가 전부가 되는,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내세워서 적인 아비로서 우리를 진짜로 진짜를 예수만을 가르치고 예수만을 소개하고 예수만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 영적 아비가 점점 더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의 능력의 소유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나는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 나같이 연약한 자를 내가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드리 소개하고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소개해서 예수를 믿게 여러분에게 양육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누군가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당신도 그 누구도 쟤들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인, 성령의 사람이, 예수의 사람이 진짜 되게 했던 그 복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 이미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회복해 놓으셨습니다. 그 복을 마음껏 누리와 예수님께 굴복되어지는 삶, 항복되어지는 삶, 예수님만 주인 되는 삶. 우리는 그렇게 했습니까? 질문합니다. 어떻습니까? 기도에서 실패는 마음에 있는 잘못 때문입니다. 오직 마음이 정결한 자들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를 깨끗한 마음을 부르는 자들만이 기도에 대한 응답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이 오직 지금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기만 한다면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강력한 복이 임하게 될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성령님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서 죄들을 먼저 들추시고 죄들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죄가 멈추게 해주실 때, 우리가 또 그걸 처복종할 때, 예수님께 굴복할 때 성령이 충만해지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만 하라는 대로만 예하게 되는 변화된 삶, 새 사람, 부활의 삶, 영적으로 살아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해주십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대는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좇으십시오. 네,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욕심, 자기 불안, 하이드 같은 그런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예수를 찾는 사람과 성결한 마음으로 예수를 이용하시는 진짜 예수님에 굴복되어서 사는 사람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쫓습니다. 또한 예수를 찾는 사람 함께 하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찾는 사람 해줄 수, 그들과 한 마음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피한다는 것입니다. 네.
당신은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이유를 아십니까? 이제 당신은 모든 가질 만한 것들을 가질 수 있느냐의 여부가 기도에 달려있는 이유를 아십니까? 우리가 기도 구하여도 하나님이 주지 않는다면 그 잘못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살펴서 거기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보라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살핀 것이 아니라 성령이 그렇게 살펴주시는데 거기 성령님께 성 사귀고 이해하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이 무엇으로 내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고 하신 주님의 약속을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예. 죄 범죄함이 있으면은 없습니다. 범죄를 성령이 들추시고 내가 삐뚤어져 있고 뒤틀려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를 우리 교회가 이제 아버지를 알아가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내 아버지, 예수님 하나님, 내 하나님을 점점 알아갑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성령을 더 알아가게 됩니다. 아버지의 계획입니다. 부활과 십자가, 오직 예수만을 누리는 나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